오늘 강의의 마지막 배울 기능으로 분해와 결합을 배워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서로 반대의 기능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분해가 조금 더 많은 객체 유형에서 작동합니다. 먼저 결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결합은 선택된 객체를 결합해서 폴리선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예제에서 이 사각형을 보시면 네 개의 선이 각각 분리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단축키 J를 입력하고 이 네 개의 선을 선택해서 실행하면 이렇게 선들이 폴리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선에서만 작동하는 건 아니고 오른쪽에 있는 이 객체에서 명령어 J를 입력해서 결합 기능을 실행해보면 선과 호가 이어진 폴리선 객체로 변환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 폴리선들을 다시 각각의 요소 객체로 되돌리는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분해 기능은 복합적으로 생성되어 있는 객체를 각각의 구성 요소로 나눠주는 기능입니다. 먼저 방금 폴리선으로 결합했던 객체를 선택하고 단축키 X를 입력해보면 분해 기능이 실행되고 폴리선이 다시 각각의 선이나 호로 분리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른 강의에서 배울 이런 여러 줄 문자의 분해 기능을 실행하면 문자가 각각 단일행 문자로 변환되고 블록이나 그룹 객체에 사용해도 각각의 요소 객체로 분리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문자나 블록, 그룹 객체는 조인 결합 기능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문자를 만드는 내용이나 블록, 그룹 생성 방법은 앞으로 다른 강의에서 배울 수 있으니까 분해 기능을 기억해 두셨다가 나중에 함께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